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부동산 시장에서는 역행하려고 하지 마라, 역행하려다 보면 오히려 쉽게 지친다 라는 주제로 오늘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저는 발전하는 부동산 투자자라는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 모두 환영합니다. 놀러오세요. 부동산 시장에는 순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순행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순행에 따라 맞이하게 될 결과를 보기까지 버틸 수 있고 그에 따라 빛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순행을 따르지 않으려고 하죠. 최종 결과에만 집착합니다. 어쩌면 이 순행을 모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는 매매가에만 지나치게 집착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표적이죠. 회복하고 있던 일부 단지에서 다시 매매가가 하락하고 있으니 폭락이라는 등 유튜브와 언론에서는 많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시장에 직접 참여해보면 이 순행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됩니다. 직접 시장에 참여하지 않고서는 이러한 순행을 알기 어렵죠. 저 또한 그랬습니다. 물론 저 역시 아직 다른 고수님들처럼 부동산 시장에 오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직접 부동산에 투자하고 다양한 경험을 하고 그 과정에서 분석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매매가에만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매매가 상승은 원인이 아닌 결과입니다. 즉, 매매가 상승 요소가 있어야 자연스럽게 매매가가 상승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알아야만 느긋하게 그 때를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요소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중요한 것은 당장 매매가가 떨어지느냐 아니면 상승하느냐이죠. 그러다 보면 때를 못 기다리고 결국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부동산 시장에서 매매가는 먼저 오르지 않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등 엄청난 호재가 있을 때는 매매가가 먼저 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특수한 상황이 아닌 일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매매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전세가가 올라야 합니다. 물론 한동안은 월세까지 신경 써야 했습니다. 기존 전세 수요가 월세로 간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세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전세 수요가 늘어나야 하며 그에 반해 전세 공급은 상대적으로 부족해야만 합니다. 지금 빌라 등 비아파트 시장에서 전세가가 오르고 있다는 기사는 없습니다. 반면 신규 공급이 부족한 지역의 아파트 전세가가 오르고 있다는 기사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잔잔한 호수에 물방울이 떨어지면 그곳을 중심으로 물결은 퍼져나갑니다. 지금의 호수는 어떤 상태일까요? 첫 번째는 사람들은 빌라 전세를 기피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화폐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현금이 중요하죠. 세 번째, 전세 공급자, 즉 다주택자는 시장에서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아파트 전세가가 오르기 시작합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회복한다고 표현하는 것이 맞겠죠. 지금의 호수에서 전세가 회복 시작이라는 하나의 물방울이 떨어졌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런 현상이 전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신규 공급이 부족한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물결이 퍼지는 속도는 앞으로 빠를 것이고 강도는 더욱 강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임대차 3법이 있기 때문이죠. 전세가가 오르기 시작한다면 신규 공급도 없는 상태에서 구축 공급도 없는 상태에서 전세 매물이 줄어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물결은 다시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다시 말하지만 어쩔 수 없이 빌려 전세를 선택함으로써 빌려 전세 상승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제서야 아파트 매매가가 회복을 거쳐서 상승을 할 수 있겠죠. 이처럼 매매가 상승은 회복을 거쳐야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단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죠. 순행을 알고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에서만큼은 역행자가 아닌 순리자가 됩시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